오늘 말씀 제목은 믿는 자들을 향한 바울의 마지막 권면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도행전 20장은 여러분 잘 알다시피 사도 바울이 이제 마지막 예루살렘으로 가기 이전에 어떤 환난 또 어떤 죽음이 기다릴지 모릅니다. 또 어떤 위험이 그를 에워싸고 있는지 모르는 가운데 밀레도라는 지역에서 에베소에 있는 장로들을 초청을 해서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합니다. 근데 이 마지막 설교가 중요한 이유가 뭐냐 하면 이것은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해서 한 설교가 아니라 이미 믿고 있는 자들을 위해서 설교한 사도 바울의 권면입니다. 사도행전에 이 사도 바울의 선포, 설교를 대부분 보게 되면 다 믿지 않는 사람들을 위한 그런 설교였는데 오늘 사도행전 20장에서는 사도 바울이 마지막으로 권면을 하면서 믿는 자들을 모아놓고 권면하며 설교하는 그 내용을 보게 됩니다. 그 내용의 핵심은 딱 한 가지입니다. 복받는 자가 되라. 복받는 자가 되라. 여러분, 시편의 말씀도 복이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길을 쫓지 아니하며 죄인들에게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죄로 묵상하는 자로다. 구약 성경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목적이 뭡니까? 복 주시기 위해서 부르셨어요. 오늘 여러분 사도 바울도 마지막 믿는 자들을 모아놓고 믿는 자들 앞에서 권면하는 내용이 뭐냐? 복받는 자가 되라. 그러면 오늘 여러분 빨간 글씨로 나와 있잖아요. 무엇이 복이냐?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사도 바울 스스로 자의적으로 하는 그런 권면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그대로 인용을 해서 이제 믿는 자들에게 선포합니다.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마지막으로 믿는 자들에게 받으려고 하지 말고 그 받는 것 때문에 서운해하지 말고 주는 자가 되라. 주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시면서 예수님도 말씀하셨고 오늘 사도 바울도 그 말씀을 그대로 인용을 해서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라고 분명히 선포합니다. 주는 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느 마을에 한 청년이 있었어요. 근데 그 청년이 같은 동네에 살던 이 친구가 어느 날 갑자기 스포츠카를 몰고 오는 거예요. 뭐 람보르기니 뭐 이런 거 막 몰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별로 하는 일도 없는데 갑자기 좋은 차를 몰고 오니까 깜짝 놀라가지고 야, 어떻게 된 일이냐? 그 물어봤더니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야, 우리 형이 사업을 하는데 사업이 대박이 났어. 그래가지고 형이 사준 거야.
근데 이 친구가 그걸 바라보면서 야, 참 부럽다. 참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차를 몰고 온 이 청년이 좀 미안한 감이 드는 거예요. 야, 나도 잘 되면 너한테 좋은 차 사주고 좋은 거 해줄게. 그러니까 이 친구가 하는 말이, 부러워하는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야, 네가 부러운 게 아니라 그 차를 사준 형이 더 부러워. 받은 것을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걸 해줄 수 있는 그 능력이 있는 그 형, 베푸는 그 형이 부럽다. 나도 그것처럼 그 사람처럼 되고 싶다. 네 형처럼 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받은 것을 부러워하고 받은 것을 은혜라고 착각을 하고 받은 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라고 착각을 하는데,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받는 것은 사명이에요. 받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임을 분명히 하시길 축복합니다. 어떤 자가 복이 있다고요? 주는 자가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자꾸 받는 것에만 집중하기 때문에 받지 못하면 서러워해요. 인정받지 못하면 서운해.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은 분명히 선포하는 거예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복된 자가 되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목사로서 사람의 미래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뭔 줄 아세요? 그 사람이 무엇을 부러워하느냐 보면 그 사람의 미래가 보입니다. 어떤 사람은 받는 것을 좋아하고 받는 것을 은혜라고 하고 받는 것을 축복이라고 하는 사람은 늘 받더라고요. 평생 동안 늘 받는 그런 삶밖에 못 살아. 그런데 주는 것을 부러워하는 사람은 결국 주는 사람이 되더라고요. 야, 저 사람 베풀고 주는 것 보니까 참 대단해. 나도 저렇게 되고 싶어. 저런 사람이 되고 싶어. 그런 사람은 그런 사람이 되더라고요. 주는 사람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장학금도 우리가 받을 때 받는 거 좋잖아요. 그죠? 그러면 받는 것을 귀하게 여기지 말고 나도 커서 열심히 공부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나도 장학금을 주는 사람처럼 나도 되겠다. 그러면 그 사람의 그 미래가 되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 예수님께서 산상설교를 말씀하시면서 제일 먼저 팔복을 선포하셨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 긍휼히 여기는 자가 복이 있다. 근데 팔복을 말씀하셨는데 오늘 한 가지 또 한 복이 나와요. 그걸 우리는 구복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 말씀은 복음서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사도 바울이 구전으로 들은 거겠죠. 예수님께서 얼마나 이 말씀을 자주 하셨으면 사도 바울도 그걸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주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이 말씀을 사도 바울이 기억을 하면서 우리를 향해서 어떻게 해요? 너희들 주는 자가 되어라. 주는 것이 복이라고 마지막 권면, 가장 중요한 메시지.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면 이제 볼 수 없어요.
이제 다시 만날 수 없는 그런 길을 걸어가게 되는데 마지막 권면이 딱 한마디로 하면서 에베소 성도들이여, 당신들은 받는 자가 아니라 주는 자가 되십시오. 누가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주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면 주는 것이 왜 복이 될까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게 되면 하늘의 복을 받습니다. 두 번째는 땅의 복을 받습니다. 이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첫 번째, 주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풍성해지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축복뿐만 아니라 하늘로부터는 신령한 은혜, 썩지 않는 그러한 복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이 기부 문화가 많이 발달되지 않았는데 미국 사회 같은 걸 보게 되면 참 그래서 부자들이 존경받는 것 같아요. 참 기부 문화가 참 많이 발달되어 있어요. 우리는 뭐 신문에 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요. 기부를 했더니 세금 폭탄 맞았다고. 그러니까 제도부터 다 우리는 잘못됐어요. 기부하는 것에 대해서 익숙하지가 않고 제도적으로 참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미국 사회를 보게 되면 특별히 유대인들이 참 기부를 많이 합니다. 왜? 그들은 성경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베풀고 주는 것이 복임을 알기 때문에. 여러분, 유대 사회를 이끌어가는 세 가지 근간이 있죠. 첫 번째는 왜 유대인들이 그렇게 복을 받고 살고 있을까? 첫 번째는 안식일을 목숨처럼 여깁니다. 주일 예배, 주일 성수 목숨처럼 지켜요. 목숨처럼 지켜요. 두 번째는 교육, 토라 교육. 세 번째는 기부. 이 세 가지가 유대 사회를 이끌어가고 지금 성공적으로, 여러분 미국 사회에서 유대인이 2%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미국의 억만장자의 40%가 유대인들입니다. 그 비결은 뭘까? 그들은 알고 있어요. 그들은 알고 있어. 주는 것이 복이다. 베푸는 것이 복이다. 우리가 전도서를 읽어봅니다. 그럼 전도서를 읽어보면 12장까지인데 11장과 12장이 결론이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솔로몬이 인생의 지혜를 마지막으로 결론을 지으면서 11장 1절에 뭐라고 말씀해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찾으리라. 네 떡을 물 위에 던지라. 물에 던지면 없어지잖아요. 그런 식으로 기부하고 그런 식으로 선을 베풀고 그런 식으로 주는 자가 되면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물에 흩어진 걸 어떻게 찾습니까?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하늘의 복이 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흔히 이렇게 착각을 해요. 부자가 기부를 많이 한다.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꼭 맞는 말은 아니에요. 여러분, 부자가 기부 많이 한 것, 그거 맞는 말이지만 정확히 말하면 부자가 기부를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많이 기부하기 때문에 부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자녀를 키울 때 여러분 꼭 명심하세요. 우리 부모가 자녀들로 하여금 공부시키는 것도 중요하고 재능을 알게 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녀들 기부하는 것, 베푸는 것, 체다카. 그 유대인들은 밥 먹기 전에 항상 식탁에 저금통이 있어요. 그 애들도 항상 아침밥 먹으러 내려오기 전에 동전 들고 와가지고 체다카, 저금통에다 동전을 넣습니다. 이것은 우리 몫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들, 약한 자들 위한 그렇게 준비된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금요일 저녁만 되면 유대인들은 항상 애들을 손 붙들고 직접 가서 기부를 가르칩니다. 물건을 전달하고 차를 이용을 해서 트렁크에 싣고 가서, 그 유대인들 철칙이 그거예요. 누가 내가 줄 때는 누구에게 주는지 몰라. 받는 사람도 내가 누구에게 받는지 몰라. 이게 진정한 기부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렇게 할까요? 성경 말씀 그대로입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 말씀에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주라. 명령이자 약속이에요. 하나님의 명령이자 약속입니다. 주면 내가 후이 되어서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하여 너에게 안겨주리라. 하나님 약속하신 건 내가 너에게 복 주겠다. 주면. 그 다음 말씀도 중요합니다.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여러분이 헤아림으로 도로 받을 것이라, 이 말이 뭘까요? 쉽게 말하면 자기 축복은 자기가 결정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주는 스케일에 따라서, 섬김의 스케일에 따라서 내가 헤아리는 만큼 하나님께서도 그 헤아리는 것 이상으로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의 헤아림이 어디에 있습니까? 주는 헤아림. 내가 어떻게 하면 베풀고 주고 기부하고 나누고, 예? 섬기고, 그런 헤아림이 내 삶 가운데, 내 인생 가운데, 내 심령 가운데, 내 머리 가운데 가득 차 있으면 하나님도 우리를 헤아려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그래서 부어주시고 흔들어 넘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생의 스케일은 내가 결정하는 거예요. 인생의 스케일은 내가 결정하는 거예요. 내가 얼마만큼 섬김의 헤아림이 있느냐, 그 헤아림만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흔들어서 되어 누르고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그렇잖아요. 다윗은 하나님이 부담될 정도로 섬겼던 사람이에요. 누가 성전 지라고 했어요? 아니죠. 인류 최초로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만들 생각을 했던 사람이 다윗이에요. 모세도 하나님의 명령받고 성막을 지었지, 하나님의 명령 때문에 그거 했지, 다윗처럼 먼저 자원해서 했던 사람은 다윗밖에 없어요. 다윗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무 부담되는 거예요. 너 나한테 도대체 왜 이러냐? 하지 말라 그러는데도 하는 거예요. 내가 너한테 어떤 복을 줄까? 네가 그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내가 돌려주겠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줄 복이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가 다윗의 씨에서 나오게 하시잖아요. 여러분, 이 세상에 어떤 복이, 그런 복이 어디 있습니까? 만약에 우리 후손 가운데, 내 후손 가운데 인류를 구원할 구세주가 나온다. 그러면 그처럼 큰 복이 어디 있습니까? 다윗은 그 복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그대로입니다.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이게 복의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이 마지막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믿는 자들 향해서, 믿지 않는 자들 향해서 하는 말씀이 아니라 믿는 자들 향해서 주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복이 있다. 여러분, 인생은 우리 살아보셨잖아요. 저도 이제 50년 넘게 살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인생은 수고와 노력으로 열매 맺는 것 아니더라고요. 하나님이 복 주셔야 열매가 있더라고요. 하나님이 복 주셔야 능력이 나타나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착각했거든요. 제가 기도하고, 예? 또 주님 의지하고 주님 바라보면 하나님이 나를 강하게 만드시는 줄 알았어. 아니더라고요. 하나님이 나를 강하게 하시기보다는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어 주시더라고요. 여러분, 차이가 있어요. 착각하지 마세요. 내가 주님께 나아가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과 동행하면 하나님이 나를 강하게 만드는 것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강하게 만들어 주시기보다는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어 주세요. 그게 축복이더라고. 하나님이 만약에 나를 강하게 만들어 보세요. 교만해져요. 나 아니면 안 될 것 같고. 아니더라고, 아니더라고.
저도 심각한 착각을 했더라고요. 내가 주님 붙들고 주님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강하게 하시기보다는 내가 너의 힘이 되어줄게. 내가 너의 힘이 되어줄게. 그러면 우리가 담대할 수 있더라고요. 어떤 상황, 어떤 환경이 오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고 하나님 붙들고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능력은 하늘로부터 오는 거예요. 내가 강하게 되는 거 아니에요. 야고보서 1장 17절 말씀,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두 가지 의미를 생각하셔야 돼요. 좋은 것들, 온갖 좋은 은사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거예요. 하늘로부터 능력이 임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그 내려오는 그 좋은 축복과 은사는 회전하는 그림자가 없다. 자, 우리는 알아요. 온갖 좋은 것들은 하늘로부터 내려와요. 다 압니다. 근데 또 그 다음에 그 하늘로부터 오는 그 능력과 축복은 회전하는 그림자가 없다. 이게 뭔 말일까? 회전하는 그림자가 없다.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것에는 명암이 있습니다. 반드시 그림자가 있어요. 반드시 그림자가 따라옵니다. 햇볕이 세면 셀수록 그림자가 더 커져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 그림자가 없다. 이 말은 뭘까? 그림자가 없다는 말은 부작용이 없다는 거예요. 썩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게 그림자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하늘로부터 오는 능력을 우리가 덧입게 되면 주는 자가 됩니다. 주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주는 것에는 썩지 않은 그림자가 없다라는 거예요. 부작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 여러분, 받는 것에는 반드시 부작용이 있어요. 선물인 줄 알고 받았는데 장물이야. 선물인 줄 알고 받았는데 뇌물이야. 여러분, 세상에서 받는 것, 주는 것들은 그림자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잘못 먹으면 큰일 나요. 그런데 하늘로부터 오는 은사, 하늘로부터 오는 축복은 그림자가 없다. 부작용이 없다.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실 때에 자꾸 예수 믿으면서 하나님 믿으면서 이 땅의 것에 집착하고 이 땅의 것 바라보고, 그게 내 수준이거든요. 그거 바라보지 마시고 하늘로부터는 신령한 은혜를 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왜요? 그것은 그림자가 없어요. 그림자가 없어요. 부작용이 없어요. 썩질 않아요. 예? 여러분, 우리 교회도 자꾸 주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주는 교회가 됐어요. 지난번에 2달 전에 저희 교회에서 재정보고 또 전반기 하면서 보면서 우리 황교화 장로님께서 그런 말씀 하셨어요. 우리 교회가 선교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한 달에 나가는 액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다. 그렇지 않아요. 표면적으로 그렇게 나가는 액수가 그 정도지. 예?
개인적으로 또 교회적으로 하는 것도 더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어떻게 주는 자, 주는 교회가 돼야 돼요. 우리 심령 한 분 한 분도 다 어떻게 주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 예수님의 말씀을 인용해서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 복의 비밀, 이 은총의 비밀을 경험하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는 목사로서 목회가 뭘까? 목회 목적이 뭘까? 딱 한 가지밖에 없더라고요. 여러분 복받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잘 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목회를 하면서 여러분 잘 되게 하는 그 비결이 뭘까요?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첫 번째는 예배자 되게 하는 거예요. 예배자 되게 하는 거, 예배자 되게 하는 거. 그럼 목회가 뭐 별거 있어요? 어떻게 해서든 여러분 예배 자리에 있게 하고 말씀 듣게 하고 주님과 동행하게 만들고 예배자 되게 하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뭔 줄 아세요? 오늘 사도 바울이 마지막 권면하는 것처럼 여러분들로 하여금 받는 자가 되지 말고 주는 자가 되라. 베푸는 자가 되라. 섬기는 자가 되라. 이게 복받는 비결입니다. 여러분 이거 꼭 붙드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자녀에게 가르치시기 바랍니다. 예배자 되세요. 두 번째는 주는 자 되세요. 더 이상 필요 없어요. 자꾸 다른 거 뭐 하려고 그러지 마세요. 고민하지 마시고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헌신할까? 섬길까? 여러분 고민하지 마세요. 고민할 필요 없어요. 예배자 되는 것밖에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주님 앞에 베푸는 자, 주는 자 되면 그 소리면 끝입니다. 왜? 하나님이 기억하시거든요. 사도행전 10장에 보게 되면 이방인 최초로 구원받은 가정이 있어요. 백부장 고넬료의 가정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고넬료를 보시고 딱 두 가지만 기억해. 고넬료가 이방인으로서 기도하는 가운데 갑자기 천사가 등장을 합니다. 천사가 갑자기 기도 가운데 나타나니까 깜짝 놀란 거예요. 깜짝 놀라가지고 이 고넬료가 기도하는 가운데 천사를 향해서 무슨 일입니까? 이렇게 하니까 천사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고넬료야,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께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다. 하나님이 뭘 기억하셨다? 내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께 상달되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 딱 두 가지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 가운데 기도의 시간 가운데 드려지는 기도, 그 다음에 구제. 그걸 하나님이 보시고 고넬료를 축복을 하시는 겁니다. 10장 31절 보게 되면 사도행전 말하되 고넬료야, 또 반복합니다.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이사야 38장에도 보게 되면 히스기야 왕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을 볼까요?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는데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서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나님을 향해서 주님 나 살려주십시오. 그러면서 주님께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하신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나님이 기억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우리를 기억하는 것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시는 것, 여러분 이것에 집중하시고 이런 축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두 번째는 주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땅의 복을 주십니다. 땅의 복을 주세요. 이것도 약속이 있는 축복입니다. 제가 예전에 읽은 책 가운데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책 제목이 뭐냐면 재밌어요. 호구의 재발견. 호구의 재발견. 호구를 새롭게. 원래 이 책 제목은 그 아담 그랜트라는 분이 쓴 책인데 Give and Take예요. 근데 우리나라로 번역을 하면서 책을 좀 재밌게 제목을 정했어요. 호구의 재발견. 부제가 뭐냐면 베푸는 자가 성공한다. 그 아담 그랜트라는 분이 29세에 이분은 와튼스쿨, 뭐 명문이거든요. 이 와튼스쿨에 29살에 29에 최연소 교수가 돼요. 그것도 종신 교수가 됐어요. 근데 이분이 조직 심리학자인데 그 성공한 사람들을 수십 년 동안 연구를 합니다. 그러면서 성공의 비결이 뭘까? 인생의 축복의 비결이 뭘까? 그걸 연구를 했던 사람이 바로 이 아담 그랜트라는 이 분이에요. 근데 우리나라 이 책으로 번역할 때 호구의 재발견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옛날에 그 제가 영화 볼 때 타짜라는 영화 보셨죠? 도박판 이야기는 근데 거기에 그런 얘기 나더라고요. 참 명언인 것 같아요. 도박판에 들어갈 때, 노름할 때 제일 먼저 호구가 누구인지 확인하라. 호구가 누구인지 모르면 네가 호구다. 명언이더라고요. 노름하면서 호구가 누군지 먼저 파악하라는 거예요. 호구가 누군지 모르면 네가 호구다. 돈 잃는다. 근데 이 아담 그랜트라는 분이 이 사람을 세 분류로 분류합니다. 첫 번째는 giver, 주는 자. giver, 주는 자. 두 번째는 taker, 받기만 하는 사람. 세 번째는 matcher. 이 뭐냐? 매칭한다 그러잖아요. 그죠? 이 사람은 분명해. 내가 받은 만큼 줘. 또 주는 만큼 받아야 돼. 이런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giver, 주는 사람이 있고, 두 번째는 받기만 원하는 사람, taker라는 사람이 있고, 마지막 세 번째는 matcher. 꼭 내가 누구한테 받으면 꼭 줘야 돼. 부담돼서. 또 주면 내가 받아야 승질이 풀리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분이 처음에 연구를 할 때 이걸 연구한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이 성공할까 이걸 연구했다가 이걸 발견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성공의 요인을 네 가지로 분석을 합니다. 첫 번째, 어떤 사람이 성공하냐? 능력 있는 사람이 성공한다. 당연하겠죠. 그죠? 능력이 있어서 성공하죠. 두 번째는 노력하는 사람이 성공한다. 능력만 있고 노력 안 하면 성공 못해요. 그 다음에 기회를 잡는 사람이 성공한다. 이거 누구나 다 아는 얘기예요. 여기까지만 보면 뻔한 책이고 뻔한 내용이죠. 그런데 이 아담 그랜트가 탁월한 사람에게는, 성공하는 사람에게는 더 한 가지가 있더라. 그걸 발견해낸 거예요. 그게 뭐냐? 주고받는 것을 잘하는 사람. Give and take를 잘하는 사람. 그래서 이 졸업생들을 수십 년 동안 연구를 하면서 쭉 살펴보니까 어떤 세일즈로 성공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은 딱 보니까 말도 잘 못해. 내성적이에요, 성격도. 부끄러워해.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상품을 잘 팝니까? 못하죠. 근데 이 사람이 미국에서 1등을 했어요. 판매하는 거예요. 그 비결이 뭘까? 그 비결을 보니까 말을 잘하고 똑똑해서가 아니라 물건에 탁월해서가 아니라 베푸는 자더라고요. 말을 해도 고객에게 응대하는 것이나 다 뭐예요? 딱 살펴보니까 이 사람은 giver다, giver. 또 미국 사회에서 성공한 변호사를 딱 살펴보니까 이 변호사는 변호사한테 말을 잘 못해. 말이 어눌해. 여러분, 그런 사람 변호사 못하잖아요. 그런데 이분이 변호사로서 크게 성공을 보니까 그 이유를 찾아보니까 이 사람도 giver야, giver. 주는 사람이에요. 주는 사람. 베푸는 사람이에요. 어떻게 해서든 고객을 변호사니까 돈으로 보지 않고 물질로 보지 않고 그냥 가족처럼, 부모처럼, 친구처럼 그런 식으로 응대를 하면서 주는 자가 되어 보니까 이 사람이 변호사로서 미국에서 1등을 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복이에요. 땅에 복이 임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도 마지막 결론에서 이 말씀을 주는 자가 복이 있다. 너희는 될 수 있으면 떡을 물에 던져라. 여러 도로 찾는다. 오늘 여러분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 사도 바울도 마지막 믿는 자들을 권면하면서 주께서 친히 말씀하셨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라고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셨다. 여러분, 돈을 쓰시더라도 이런 물질 갖고 뭐 하시겠어요? 관계를 위해서 쓰시기 바랍니다. 그게 지혜예요. 어떤 관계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위해서, 이웃과의 관계를 위해서 돈을 사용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반대로 하는 사람이 있어요.
관계를 이용해서 돈을 버는 사람이 있어요. 교회 와서 비즈니스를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교회는 어떤 곳이에요? 끊임없이 주는 곳이고 베푸는 곳이고 관계를 형성하고 줌을 통해서 섬김을 통해서 헌신을 통해서 그래야 교회가 아름다워지는 겁니다. 저도 생각해 봤거든요. 이 말씀 준비하면서 나는 giver인가 matcher인가 taker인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저는 주는 것보다 받는 게 더 많더라고요. 감사하긴 한데 아직까지 멀었다. 아직까지 멀었다. 네가 목사냐? 아직까지 멀었다. 요즘에 참 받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제가 금요일에도 말씀드렸는데 요즘에 밥 먹자고 하는 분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밥 많이 얻어먹고 다녔어요. 갑자기 친구 목사가, 멀리 있던 친구 목사가 와가지고 너 집에 있냐? 교회에 있냐? 밥이나 먹자. 나오라 그러고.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저도 받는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받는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회개했어요. 목사가 기버가 돼야 되는데, 기버가 돼야 되는데, 주는 자가 돼야 되는데. 여러분 기도로 주고 또 되도록이면 섬기는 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촛불은 나눠준다고 꺼지는 거 아니에요. 촛불은 나눠줄수록, 경험해 보셨잖아요. 더 커져요. 불이 더 확산돼요. 촛불은 나눠줄수록 더 밝아져요. 더 세력이 나눠줄 때에 더 넘쳐나는 겁니다. 여러분 우물불도 한번 보세요. 우물. 우물은 그냥 고여있으면 썩어요. 냄새나요. 그런데 우물은 파면 팔수록 새로운 게 나와. 신선해져. 더 좋아져. 예? 여러분 우물처럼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의 촛불이 되어서 하늘의 복, 땅의 복 누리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